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무라타전자 SE그룹의 FA팀 서정민 사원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한국무라타전자에서 어떤 하루를 보내는지 알아보고 또 SE가 어떤 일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한국무라타전자 수원 오피스 건물 앞에 와 있는데요. 수원 오피스는 1년 전만 하더라도 기흥에 위치해 있었는데 지금은 광교로 이전하면서 서울 오피스와 같은 스마트 오피스로 변모를 하였습니다. 건물의 2층에 저희 오피스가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각 8시. 왜 이렇게 일찍 출근하셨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사실 오늘은 사내 일본어 교육을 수강하기 위해 일찍 출근했습니다. 저희 회사가 또 일본 기업이다 보니 업무적으로 일본어를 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 차원에서 신입사원의 일본어 실력 향상을 위해 이렇게 사내 일본어 교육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거든요. 그럼 저는 열심히 수업을 듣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일본어 교육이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출근을 해보고 오전 업무를 시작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가 바로 제가 근무하는 랩입니다. 여기 랩에서 고객 서포트와 상품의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자리에 앉았습니다. 오전 업무 시작 전에 간단하게 오늘의 주요 업무를 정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전에는 고객 서포트와 관련하여 메일을 확인하고 대응하려고 합니다. 이후 10시부터는 SE 안건 진척사항 미팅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제가 담당하고 있는 상품 평가와 관련하여 회의가 있을 예정이고, 회의가 끝나는 대로 고객 안건을 대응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대응한 고객 안건에 대해 일지 작성 끝으로 업무가 끝내게 됩니다. 그럼 오늘도 열심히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SE, 그러니까 세일즈 엔지니어를 잘 모르시다 보니 궁금한 점이 많을 것 같아요. 한국무라타전자의 SE는 전반적으로 기술적인 서비스를 고객사에게 제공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술 영업이 종합적인 프로모션을 진행한다면 SE는 서비스에 초점을 맞춰 murata 전자부품에 대한 기술 대응과 솔루션 제공이라는 방식으로 고객을 서포트하고 니즈를 탐색하는 역할을 합니다. 저는 SE그룹의 FA팀에 속해 있는데요. FA팀은 주로 스마트폰, 태블릿에 들어가는 RF 회로와 관련한 성능 개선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객 제품의 전자회로 속에서 murata 제품이 최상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튜닝하고 최적화하는 것이죠. 그리고 고객 니즈를 본사로 전달하기도 하고 murata 제품의 가치를 고객에게 제대로 전달하는 역할도 중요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곧 10시가 되니 팀원과 함께 SE 안건 진척사항 미팅에 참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팅이 끝나고 잠시 그룹장님을 모시고 SE 그룹에 대해 인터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룹장님이 일본인 분이세요. 그래서 제가 일본어가 아직 미숙해서 사수님과 대동해서 인터뷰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まずは自己紹介をお願いします。
はじめまして。韓国村田の井本敦と申します。SE グループの組織責任者をしております。
SE グループはどのような業務を行う組織ですか？
SE グループには大きく2つの仕事があります。一つは、村田製作所では様々な製品開発をしていまして、その製品の紹介をお客様にし、技術サポートをする仕事です。もう一つは、技術の専門家でありますため、お客さんと将来の技術について会話をし、将来の新製品の開発につなげる仕事をしております。
SE グループの利点についてどのように思っていますか？
SE グループの中では様々な商品を扱っていまして、それぞれが技術の専門家であります。そういった商品の組み合わせにより、日々会話をすることで雰囲気よく仕事をしております。また、グローバルで活躍できる技術の専門家と考えております。
最後に SE に興味がある方々へ一言をお願いします。
さまざまな商品の技術の専門家でありますため、そういった技術の専門家知識を中心にして、将来をお客様と語れる組織でありますので、ぜひご興味ある方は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안녕하세요. 점심시간입니다. 지금은 12시 40분.
오전 근무를 마치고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고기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어요.
추천드립니다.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점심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사무실을 도착했는데 이제 간단하게 동기 인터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이제 RF 필드에서 LC 필터와 SAW 필터에 대한 기술 지원을 하고 있는 SE 직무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 SE 직무는 이제 고객이 필요한 그러한 스펙 같은 거를 잘 알아서 본사한테 전달을 하고 적시에 저희 상품이 나와서 양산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중간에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것을 좀 메인 업무로 하고 있는 직무입니다.
아까 같이 점심 먹었던 이정식이라고 하고요. 영업 1그룹, 영업 2팀에서 EMI 상품을 영업을 담당하고 기술 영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바쁩니다. 그만 좀 부르세요, 서정민 씨. <laughs>
저는 이제 오후에 있는 murata 상품평가와 관련된 회의 들어가고자 합니다. lab에서는 고객 support뿐만이 아니라 murata 상품에 대한 평가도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품 스펙이라던가 평가 방식 등과 관련하여 회의를 진행하기 위해 회의실로 움직이려고 합니다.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이제 회의가 끝났고 금일 마지막 업무인 고객 안건을 대응하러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lab의 하이라이트 매칭실입니다. 고객 안건은 주로 여기서 진행하게 됩니다. 오늘 안건은 murata 필터 매칭입니다. FA팀에서 고객 안건을 처리할 때는 주로 성능 최적화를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저희 전자제품 안에는 다양한 회로와 device가 사용되는 것을 아실 거예요. 이런 회로와 device들이 잘 작용할 수 있도록 튜닝하거나 조정하는 과정을 매칭 또는 디버깅이라고 합니다. 즉 매칭의 핵심 목적은 고객 회로를 최적의 상태로 구성하여 murata 제품이 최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시간 5시 30분입니다. 저는 이제 안건일지 작성을 하고 퇴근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무라타에서의 SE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murata 시청자분들은 어떠셨을까요? 사실 저는 취업준비생 때는 SE 직무에 대해 정확히 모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입사 후 SE 직무를 수행하면서 기술 전반적으로 고객이나 타 부서를 support하는 직무라는 것을 알게 됐고 그 중요성을 매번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브이로그에서도 그런 부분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murata SE 직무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무라타전자의 SE 서정민 사원이었습니다.